언니 그거 뭐예요? 그거 너무 좋던데? 언니 그거 주셨던 거 진짜 좋던데? 그거 너무 좋잖아요. 그거 또 주시면 안 돼요? 진짜 그거 너무 너무너무 잘 돼. 진짜 정말 마법처럼 잘 돼요, 여러분. 이 친구 진짜 다 썼어. 또 사야 돼. 올영 세일 때 꼭 사려고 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, 은비쌤입니다. 안녕. 여러분 드디어 제가 처음 해보는데 올리브영 추천템을 하기로 했습니다. 와! 제 순수한 마음을 담아 추천드리는 올리브영 추천템을 공개를 하겠습니다. 제가 올리브영에서 가서도 많이 구매를 하지만 앱으로도 많이 구매를 하거든요. 올리브영에서도 그래도 나름 블랙 올리브더라고요. <laughs> 그 여기 보면은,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많이 구매하는지도 몰랐어, 올리브영에서. 너무 이제 생활화가 돼서 그런가 봐. 저는 쿠팡에서도 구매를 많이 하고 알리에서도 구매를 많이 하고 올리브영 이 앱에서도 구매를 많이 하고, 그리고 이 그냥 홈페이지 그 브랜드샵 홈페이지에서도 구매를 많이 하는 것 같거든요. 제가 그렇게 소비가 많은지 이걸 보면서 또 처음 알았고, 그래서 이걸 보면서 제 구매 목록을 쫙 봤는데 거기서 제가 진짜로 사서 즐겨 써가지고 재구매를 하고 있는 템들을 줄여봤어요. 그래서 이제 기초템과 이제 색조템을 나눠서 소개를 시켜드릴게요. 이거는 제 인스타 팔로우 하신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이거 정말 좋다고 계속 스토리에 올렸던 제품이 있거든요. 여러분 근데 다 아실 거예요. 워낙 유명한 제품이긴 하니까. 그리고 워낙 유명한 브랜드고 아누아입니다. ANUA. 이거를 처음에 제가 어떻게 알았냐면 아누아에서 제품을 정말 많이 보내주세요. 너무 감사하게. 그래서 아누아에서 이 눈물 세럼을 처음에 출시를 했을 때 이걸 보면은 눈물처럼 있거든요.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눈물처럼 있어요. 속건조 피부결이 고민될 때 이걸 쓰라고 여기 써있거든요. 그리고 위에 여기 눈에 넣지 마세요, 피부에 양보하세요 라고 써있어요. 이렇게 눈물처럼 생겼으니까 눈물 세럼이에요. 그래서 그러니까 하나를 똑 따가지고 그걸 이렇게 바르면 돼요. 저는 집에서 진짜 건조할 때는 이 하나를 다 쓰거든요. 밤에 쓰시면 너무 좋아요. 왜냐면 이걸 쓰고 나서 다음날 즉각적인 효과가 정말 있기 때문에 이게 좋다고 말씀드리는 거고, 왜냐면 저는 진짜 강철 피부여가지고 웬만해서는 좋다고 느끼지 않고 아 괜찮아요. 근데 제가 좋다고 느끼는 거면 진짜 좋은 거거든요. 효과가 확실한 거거든요. 제 피부는 진짜 휘발유를 발라도 뒤집어지지 않는다라고 저는 자부하기 때문에. 근데도 불구하고 이 친구는 바르고 나면은, 바르고 밤에 자면은 아침에 정말 속건조가 개선이 된다라는 게 느껴져요. 제가 진짜 한 거의 100개를 이 통을 선물을 받았어요. 100개 넘게를 받았을 거예요, 분명. 왜냐면 제가 고객님들이 너무 좋아한다고 또 요청을 드렸거든요. 이걸 그래서 메이크업을 하러 오신 분들한테 요거를 계속 선물을 드렸어요. 근데 드리고 나서 이 피드백이 계속 오는 거예요. 헉, 언니 그거 뭐예요? 그거 너무 좋던데? 언니 그거 주셨던 거 진짜 좋던데? 저 언니가 주셔가지고 그 브랜드 알게 됐잖아요. 그거 너무 좋잖아요. 그거 또 주시면 안 돼요? 계속 그러는 거예요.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. 그래서 제가 아는 언니도 이거 다 지금 재구매를 했고 이게 또 큰 본통으로 나왔어요. 근데 그 처음에 본통이 발랐을 때 약간 비린내가 났었는데 근데 그게 또 다시 개선돼서 나와가지고 나는 이렇게 따서 쓰는 거 너무 귀찮아. 그냥 한 번에 큰 통으로 쓰고 싶어 하면은 그 큰 통 쓰면 되고 저처럼 그냥 위생적이게 이렇게 쓰고 여행 갔을 때 정말 좋더라고요. 왜냐면 이거 따서 진짜 눈물처럼 다시 껴서 다시 쓰면 되거든. 이것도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이거 선물했던 사람들마다 안 좋다고 한 사람이 진짜 1도 없었어. ANUA 너무 좋아요. <laughs> 그리고 얘도 아누아인데 여러분 이거 아시죠? 어성초 77 클리어 패드? 이 한 통에 70매가 들어있거든요. 이게 어쩔 때 좋냐면 뭐 물론 밤에 써도 좋지만 이 패드랑 얘랑 같이 썼을 때 시너지도 너무 좋지만 얘를 메이크업 하기 전에 하면 이렇게 토너 대신 닦잖아요. 딱 친구가 진짜 피부를 이 패드만 썼는데 진짜 쫀쫀하게 잡아준다니까요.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얇게 팩처럼 이렇게 붙이는 걸 좋아하는데 제가 이 닦는 패드의 맛을 이 친구 때문에 알게 됐어요. 이런 패드? 엠보싱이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얘를 닦아내는 거예요. 그러면은 굉장히 피부가 쫀쫀해집니다, 여러분. 이 친구 진짜 다 썼어. 한 통 다 쓰고 이거 다른 원장님 거 빌려온 거예요. 또 사야 돼, 이 친구는. 올영 세일 때 꼭 사려고 합니다. 왜냐면 올영 세일 때 진짜 할인이 많이 되니까. 그리고 저처럼 쟁여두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꼭 올영 세일을 이용해서 좀 많이 쟁여놨으면 좋겠어요. 이게 모공 세럼으로 나온 이 친구인데 이 친구도 너무 좋아요. 너무 촉촉하고 속건조 개선도 너무 되고 제가 보통은 세럼이나 이런 거를 밀릴까 봐 잘 안 발라요. 화장하기 전에. 근데 와, 이 사람 정말 악건성이다 하면은 이 친구를 발라줍니다. 이 세럼. 진짜 이 속건조를 잡아줄 때 너무 좋고 화장하기 전에. 아누아는 속건조를 잡아줄 때 저녁에 좋고 요 아비브는 아침에 화장하기 전에 발라주시는 게 너무 좋아요. 밀리지도 않고 굉장히 촉촉하고 이 친구 너무 좋고, 그리고 여러분 이 친구를 발랐으면 이 친구를 발라주는 거예요. 이 친구. 여러분 TORRIDEN 아시죠? 올리브영 가면은 TORRIDEN 많이 보셨죠? 토리든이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. 그 중에서 뭐가 제일 좋냐? 저는 이 저분자 콜라겐 탄력 크림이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얘가 진짜 장점이 뭐냐면 이렇게 나와서 쓰니까 튜브형으로 위생적으로 쓸 수 있는 거예요. 보통 크림이면은 이런 통에, 원통에 들어서 스파츌라로 떠서 쓰지 않습니까? 근데 귀찮잖아요, 여러분. 손으로 막 뜨지 않아요? 그러면 위생적으로 세균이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튜브형으로 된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 크림의 장점이 또 뭐냐면, 물론 보습력도 좋지만 솔직히 막 엄청난 보습력은 아니에요. 근데 많이 많이 듬뿍담뿍 발라도 안 밀려. 제가 크림은 진짜 쥐똥만큼 쓰라고 말씀드렸던 거 항상 기억이 나세요? 근데 이 친구는 정말 쥐똥만큼 쓰지 않고 너무 듬뿍담뿍 바르고 흡수만 시켜주면 안 밀려요. 제가 한 달 넘게 썼을 때 정말 건조한데 귀찮아가지고 저는 하나로만 다 바르거든요. 귀찮아가지고 크림을 이만큼 이만큼 떠가지고 막 치덕치덕 발랐는데 이게 저분자에서 흡수도 엄청 빨라. 흡수가 진짜 빠르고 안 밀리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좋았어. 안 밀린다는 걸 써도 잘 밀리는 것 같아요. 그럼 한번 TORRIDEN 한번 써보세요. 짜잔! 스프레이인 줄 알았지. <laughs> 쏘내추럴입니다. 여러분 쏘내추럴은 항상 픽서만 있는 줄 아시죠? 이 픽서 많이 쓰시잖아요. 픽서도 많이 쓰지만 또 유명한 거 sealer. 나는 정말 너무 잘 번진다. 진짜. 마스카라건 아이라이너건 눈썹에다도 저는 써주거든요. 눈썹도 잘 지워지고, 그러면은 이 친구를 꺼내서 잘 덜어준 다음에 이렇게 발라주는 거예요. 약간 코팅하는 식으로. 그럼 이 친구를 발라주면은 정말 유지가 하루 종일 됩니다. 자꾸 오후만 되면은 이 끝에 아이브로우가 지워지시는 분들도 있지 않아요? 얘가 바르면은 아주 고정력 있게 그냥 진짜 다음날에도 멀쩡하게 이 친구가 만들어주니까 나는 너무 지속력이 없어서 너무 고민이에요. 너무 잘 지워지고 너무 잘 번져요. 그런 분들한테는 sealer를 꼭 사시라는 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진짜. 그리고 이거는 제 신부님이 선물을 해주셨는데 저는 픽서가 쏘내추럴 얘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. 아시죠? 이 핑크 색깔. 모공이랑 유분을 뽀송하게 해주는 블러 메이크업 픽서래요. 그러니까 이 친구는 여름에 쓰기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얘를 몇 번 써봤는데 진짜 보송보송하게 해주시더라고요, 이 친구가. 역시 픽서를 참 잘 만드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쏘내추럴의 특히 장점은 이 분사력이에요, 분사력.
진짜 안개 분사지 않습니까? 근데 이거 쓰실 때 문제가 뭐냐면 얘를 쓸 때 꼭 닫아놔야 돼. 살짝이라도 열어놓으면 여기가 말라. 이 입구 안 여기가 이거. 여기가 말라. 그래서 쓰려고 할 때 여기에 묻어있던 그 제품이 말라가지고 여기도 진짜 이렇게 쭉쭉쭉쭉 이렇게 떨어진다니까? 그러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 자주 여기를 닦아주시고 이 분사 입구를 꼭 닦아주세요. 물티슈로. 그리고 쏘내추럴 또 소개해주고 싶었던 게 이렇게 생긴 컨실러거든요. 컨실러 주근깨 있으신 분들 있죠? 꼭 쓰세요. 매직 커버라고 써있거든요. 정말 매직스럽게 커버력이 너무 좋고 얇고 그때 얇아. 약간 두꺼워지는 게 아니라 얇은데 커버력이 쫙 있어. 진짜 커버 너무 너무너무 잘 돼. 진짜 정말 마법처럼 잘 돼요, 여러분. 이렇게 피부에 뭐가 많이 나서 커버가 전체적으로 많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이 친구 쓰시면 너무 좋을 거예요. 이제는 색조를 추천을 드릴게요. 제가 진짜 많이 쓰고 있는 거 그리고 재구매했던 거를 소개해드리고 일단은 눈 아이섀도우. 이거는 루미르입니다. 저번에도 루미르로 메이크업 한 거 보셨죠? 이게 제가 왜 추천을 드리냐면 여기에 보면 약간 쉬머한 이 섀도우도 있고 쉬머한 펄 섀도우도 있고 이걸로 눈 밑에 하이라이트 할 때 써도 되고 아니면 진짜 하이라이터 할 때 써도 되고 피치 컬러는 섀도우로 써도 되고 여기는 음영 컬러 다 있고 그리고 반짝반짝하게 만들 수 있는 이런 글리터까지 다 있어요. 그러니까 한 팔레트에 다 있는 거예요, 이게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하나만 들고 다녀도 다 쓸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 가지 애교살은 애교살대로, 뭐 음영은 음영대로 이렇게 싱글 섀도우가 아닌 이 한 팔레트로 다 할 수 있게 하는 게 이제 편하잖아요, 솔직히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 팔레트로 있는 거를 정말 좋아하는데 구성이 잘 돼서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예요. 요건 애교살에 쓰면 되고 얘는 눈두덩이 파우더 처리를 해주면 되고 얘는 포인트 컬러 쓰면 되고 얘는 음영 컬러 쓰면 되고 얘는 펄로 되어 있으니까 내가 펄 입자 있게 조금 들어가고 싶으면 이걸로 쓰면 되고 이게 전체적인 조화가 잘 되어 있어서 루미르를 추천을 드리는 거고 루미르에서 색깔이 이렇게 처음엔 제가 두 개를 샀어요. 얘는 하나 뭐냐면 1번 스프링 모닝이랑 2번 서머 나잇이에요. 얘가 warm tone, cool tone 이렇게 나눠져 있고 지금 하나 컬러가 더 출시를 했는데 약간 핑크 브라운 같은 그런 로즈 컬러가 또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구매하러 갈 겁니다. 섀도우를 추천드렸으면 이제 블러셔를 추천을 드려야겠죠? 블러셔 2AN입니다, 여러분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한쪽은 펄로 되어 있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거든요. 이 연보라색 컬러. 이렇게 은은한 펄이 들어가 있는 그런 블러셔입니다. 근데 요거는 블러셔가 파우더로도 써도 돼. 되게 은은해. 저 블러셔를 쓰고 이 위에다가 더 화사하게 하고 싶을 때 이 두 개나 얘만 섞어서 이렇게 쓰거든요. 그럼 진짜 진짜 뽀용하게 돼요. 블러셔를 지금 해놓은 상태잖아요. 그 위에다가 이렇게 좀 섞어가지고 여기 위에다가 해주면은 여기만 이렇게 더 피부가 은은한 펄감이 들어가서 더 완성도가 있어지고 더 화사해진다고 해야 되나? 얘를 진짜 제일 추천해요. 러브 포션. 특히 아티스트 분들은 이 러브 포션을 쓰시면 너무 좋아하실 거예요. 왜냐면 활용도가 되게 높으실 거라고. 진짜 피부 진짜 좋아 보여요. 이게 은은한 펄에 색감까지 화사하니까. 그리고 두 번째 좋아하는 컬러 이 친구. 하트 벌룬. 너무 예쁘지 않아요, 여러분? 얘도 둘 다 약간 은은한 펄감이 들어가 있고 은은한 펄감에서 이 친구를 포인트 있게 쓰고 그 다음에 이 친구를 살짝 위에다가 올려주면은 진짜 약간 핑크 뽀용 이런 이렇게 해주는 그런 블러셔입니다. 또 출시가 됐는데 한쪽엔 펄 블러셔고 한쪽엔 매트 블러셔예요. 그래서 요거 이 특히 코랄색 이 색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이 색도 너무 괜찮고 웜 톤 색도 너무 괜찮고 둘 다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이 2AN 블러셔 너무 추천드리고 그리고 올리브영 추천템 하면 이거 꼭 찍어야지 했던 거 얼터너티브 스테레오 립입니다. 이게 용량도 너무 괜찮아. 진짜 많이 쓰는데도 잘 안 없어져. 그리고 이 물먹 립인데 이 처음에 베이스를 발랐을 때 베이스 매트한 거 바르고 이 친구를 발라도 안 섞일 때가 많거든요. 근데 이거는 잘 섞여. 잘 섞이고 진짜 예뻐. 항상 제가 이 광나게 만들 때 토코보 밤을 항상 바르잖아요. 근데 이 친구를 쓰면 토코보 밤을 안 써도 정말 예쁘게 빛이 나요. 제일 많이 쓰는 게 모브볼이랑 그 다음에 로즈볼이랑 모브볼 제일 많이 써요. 이 조합 진짜 추천드립니다. 로즈볼을 먼저 입술을 베이스를 바르고 그 다음에 모브볼을 안쪽에다 바르면 정말 예쁜 색깔이 돼요. 이건 진짜 다 물어봐. 여러분 진짜 이거 한 번만 써주세요. 정말 예뻐요. 진짜로. 올리브영 추천템 끝! 얼마 안 남은 올리브영 세일을 위해서. 안녕 여러분.